안녕하세요, 부자초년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마포구 거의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지난 시간에 망원동에 이어서 오늘은 성산동 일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성산 1동 그리고 여기 성산 2동 있거든요. 성산 2동 이 일대에 또 다양한 재개발 움직임이 많거든요. 사실 지금 현재 여기 지금 아실에 보시면 지금 여기 지금 성산 1동 지금 별다른 움직임 없죠? 구역으로 지정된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아타운 대상지 두 곳이랑 이게 이제 성산시영 재건축 사업 정비구역 지정된 성산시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곳들 빼고 없는데 사실 여기도 여기 빈틈 많거든요. 여기 노후화된 저층주거지 지금 이런 거 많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펴보면 지금 이 파란색 생각보다 신축 많이 보이죠? 여기는 이제 모아타운이 있습니다. 모아타운. 모아타운 움직임이 있고 여기도 모아타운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역세권 재개발 움직임이 있는 곳이 있죠. 또 대표적으로 역세권 재개발 움직임이 있는 곳이 바로 이곳, 여기도 이제 성산 중동 역세권 재개발 움직임이 있고, 여기는 성산 연남 역세권 재개발 움직임이 있고, 여기도 이제 마포구청역 역세권 재개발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여기 슈퍼블럭 있거든요. 초등학교 학교 인근 잡아야 되거든요. 여기 모아타운 대상지로 지정되지 않았지만 움직임이 있습니다. 추진. 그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이 일대 여기에 대해서 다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여기 보시면 상하수색 광역중심지랑 지금 신촌 지역 중심지, 지금까지는 이곳의 연관을 관련돼서 이제 초점 맞췄어요. 그래서 지금 가재울 재정비 촉진지구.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홍제천 있죠? 홍제천 있고 불광천 있고 여기 한강 있고, 그리고 또 가재울 재정비 촉진지구. 그러니까 이 인근으로 지금 역세권 재개발 움직임이 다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는 과거 2010 서울특별시 도시주거환경정비기본계획에서 보면 여기 재건축 정비 예정구역에 나와 있었는데, 사실 이곳은 이미 상권이 퍼져가지고 앞으로 지금 힘들 것 같고, 가능성이 있다면 이것들 다 지금 다 움직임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난 시간에 다 망원동 일대는 모아타운 밭이다. 여기 신동기획지도 있지만 대부분 다 모아타운이 움직임이 많다. 그래서 앞으로는 지금 상하수색 광역중심지랑 이 합정지구 중심지 이 사이의 연계도 이제 마포구는 계속 압력을 가할 것이다. 그래서 지금 상하수색 광역중심지부터 퍼져나갈 것이라고 저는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지금 상하수색 광역중심지부터 퍼져나가기 좋거든요. 이미 모아타운 대상지 이렇게 주거지가 개발이 되면 이러한 압력들이 분명히 이것으로 퍼져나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30 또 최근에 지금 아직 확정되진 않은 거고 그나마 지금 주민공람 됐었던 것을 한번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강조를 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어떤 점을 봐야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파란 색깔 지천입니다. 지천, 불광천, 홍제천 라인 굉장히 중요하죠. 이 라인 따라 중요하고 이 인근으로 이 지천에 따라서 성산시영 재건축 사업 그리고 여기 모아타운 대상지, 모아타운 대상지, 그리고 여기도 이런 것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항상 강조드리는 것이 이 보행 생활 가로 관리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성산 근린공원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잘 안 보이시나요? 이 라인, 이곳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이 라인 강조를 하고 있죠. 이곳에 대해서도 망원동 일대 이곳은 지난 시간에 다뤘으니까 오늘은 별도로 언급하지 않을게요. 그리고 또 두 번째 중요한 것은 바로 성산동 일대 침수 위험 지역입니다. 침수 위험 지역은 지금 계속해서 또 이제 이슈가 얼마 안 남았어요. 왜냐하면 또 여름에 장마철이 오면 항상 이 침수 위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슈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마포 유수지 일대도 여기도 이제 침수 위험 지역이고 이 곳곳에 망원 일동에도 침수 위험 지역이 곳곳에 위치해 있다. 하지만 오늘 다룰 이것도 지금 침수 위험 지역으로 돼 있습니다. 여기도 돼 있죠. 모아타운 대상지 이 부분도 여기 침수 위험 지역으로 표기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구 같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침수 위험 지역, 초등학교 이 구석에 보면 모아타운 대상지 인근을 보면, 그리고 뭐 재개발사 움직임 있는 곳들 보면 다 인근에 초등학교, 초중학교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초중학교 보면 학교 인근으로 보행 환경 개선 측면에서 또 정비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바로 여기 또 신규 역세권이 될 것이거든요. 이 원종 홍대선 있잖아요. 여기 원종 홍대선 이곳을 보면 이 일대 성산역 생길 예정입니다. 아직 정확한 그 역은 어디 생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간에 이 홍제천 라인 이 인근에 왜 생길 것입니다. 그래서 신규 역세권 될 곳은 또 개발이 추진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 세 가지 측면에서 일단 강조를 드릴게요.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자면 침수 위험 지역은 당연히 정비의 필요성이 있는, 즉 정비의 명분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이미 모아타운 대상지라든지 지금 역세권 재개발, 여기가 아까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가자 이제 성산 중동 역세권 재개발 움직임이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 다 같이 포함해서 정비하려고 하고, 여기도 모아타운 대상지 하려고 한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여기도 이제 신통기에 그리고 움직임이 있다고 했죠. 이런 것들을 다 같이 보자. 그래서 초등학교 그리고 성산근린공원의 이 보행 생활가로 이 부분 다 잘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여기 보시면, 이건 참고로 나중에 또 언급할 게 있을 건데, 여기 보면 정비 해제구역이라 돼 있죠. 여기 모아타운 대상지의 일부분 중에서 이곳입니다. 딱 봐도 여기가 슈퍼블록이에요. 이게 골목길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 제가 한번 다녀봤는데 결국 제 생각에도 이걸 살리기 위해서 정비 같이 묶은 것 같아요. 사실은 제1종 주거지역입니다. 제1종. 제1종이랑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 섞여 있다. 결국은 제 생각에는 이곳을 정비하기 위해서 지금 같이 정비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여기도 제2종 7층이야 일반 주거지역이죠. 그래서 지천 인근으로 위치해 있지만 해당지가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정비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한번 볼게요. 여기가 지금 뭐 찍히지 않죠? 이런 골목길인데 빨간 벽돌 노후도가 장난 아닙니다, 여기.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PPT 제가 보여드렸죠? 여기 이미 정비 사업 해제구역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파란색 구역. 그래서 이것을 결국은 살려주기 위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이걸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도 보시다시피 성산일동, 이곳이죠. 성산일동. 성산일동 이곳은 성산 주변 보행환경 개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이 라인, 성서초등학교, 성서초중중학교 바로 이쪽이거든요. 그러니까 학교 인근으로 지금 모아타운 대상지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성산이동에는 노후 아파트 재건축, 이 바로 성산시장 말하는 거겠죠. 성산시장 재건축을 통해 가지고 주거환경을 개선시키겠다. 그리고 마포구청 주변 보행환경 개선, 이 마포구청 주변으로 또 보행환경이라든지, 또 여기도 초중학교 말하고 있습니다. 초중학교 주변으로 다, 그러니까 신부, 성원초교 이렇게 다 말하고 있거든요. 종합초등학교 인근으로 여기 또 모아타운 대상지가 있죠. 여기도 이렇습니다. 이런 구역들입니다. 한번 임장 다녀와 보세요. 그래서 이곳에서 오늘 다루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성산일동을 보면, 사실은 성산일동을 보면 좀 특징이 뭐랄까요? 바로 이 성산근린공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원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공원 같은 게 아닐 거예요, 아마. 어쨌든 이 성산근린공원이 있어가지고 공원, 이 녹지 공간이 활발하다. 그리고 아까 그 2030 서울특별시 도시주거환경 정비 기본계획을 보면 이 라인 정비 보행환경 개선할 필요가 있다고 했죠. 그리고 여기 또 중학교가 있습니다. 여기도 초등학교, 고등학교, 중학교, 초등학교 몰려있거든요. 지금 이곳들 정비가 필요하다. 그래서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 보시면 이걸 보면 편하겠죠? 지금 이 라인이잖아요. 이 성산근린공원. 특히 이곳을 보면 여기가 딱 봐도 이 지금 골목길이 약간 오밀조밀하게 몰려있습니다. 그러니까 토지가 부정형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쪽 이 구역이 또 건들 필요가 있다. 그리고 여기도 신축이 많거든요. 이곳은 또 구역도 좁아가지고 이 성산근린공원 보행환경 개선, 그리고 주변에 초중학교가 많기 때문에 저는 이곳을 집중했었거든요. 1번 그리고 이 2번 이 구역 때문에 2번을 표현했는데, 사실은 이 2번 구역에는 지금 모아타운의 추진 움직임이 있고 1번은 사실은 별다른 움직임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제 상에도 말했다시피 이곳은 뭐 신통기획이라든지 뭐 재개발 이런 것도 힘들 것 같고, 딱 봐도 신축이 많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결국 하더라도 정비를 추후에 하더라도 모아타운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잘 봐야 되는 게 사실 노후도가 그렇게 받쳐주지 않아서요. 아까 말씀드린 이 인근에 물론 신규 역세권이 돼가지고 결국은 이 신규 역세권을 세면 결국 사방으로 생기는 겁니다. 이것은 모아타운, 여기 역세권 재개발 움직임, 역세권 재개발 움직임. 이것도 사실은 지금은 당장은 좀 힘들지만 추후에 이것도 모아타운 정도 추진될 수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을 또 해봤습니다. 성산이동 이쪽이거든요. 그러니까 홍제천에서 위쪽입니다. 위쪽, 이쪽. 이쪽은 특징이 뭔가요? 바로 모아타운 대상지가 많았던 것입니다. 모아타운, 여기 모아타운. 그리고 재건축. 아무래도 상암수색 광역중심지랑 인근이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인접해 있어가지고 조금 개발 압력을 더 많이 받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초중학교 이런 것도 잘 봐야 돼요. 초등학교 인근으로 노후화된 저층 주거지가 많이 돼 있으면 그리고 또 추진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2025, 아까 2030을 살펴봤는데 지금 2025 제가 좀 사례들을 살펴볼게요. 2030을, 2025를 보면 여기가 아까 봤죠? 여기 주택 재건축, 과거 이것을 보시면 아까 이 모아타운 대상지 있다 했잖아요. 여기서 이 정비 해제구역이 된 곳이 사실은 주택 재건축이었습니다. 옛날에는 이제 단독주택 재건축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단독주택 재건축 정비 예정구역이었으나 이것이 해제가 되었다. 재건축 예정구역이었다. 이런 것들은 과거 재건축 예정구역이었던 것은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사실은 이곳은 신축 쪽이가 사실은 쉽지 않아요. 이곳은 한번 임장 가보시면 딱 압니다. 이거 딱 신축이 별로 없죠. 여기 뭐 이게 이 길가에만 좀 접해 있는 곳에 몇 개 있지, 이 안쪽으로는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이쪽으로는. 그래서 그런 점도 같이 살펴보시면 어떨까. 그래서 이거는 뭐 다른 것들은 제가 뭐 볼게요. 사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1종이랑 2종 섞여 있다. 그러니까 땅의 용도가 너무 안 좋다. 같이 모아타운 이번에 대상지로 선정된 이유가 결국 이 구역을 구해주기 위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저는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공원, 이런 녹지 공간 있잖아요. 새터공원, 여기도 새터공원이 있고 여기도 성산공원이 있으니까 또 새터공원, 성산공원, 이 공원과 초등학교 인근으로 건드릴 만한 곳이 없는지 이런 것들을 잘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이거는 뭐 마포구에서 가져온 건데 모아타운 대상지 표기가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표기가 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것도 마포 지금 이 도서관이 있던 곳이 옛날에 마포구 청사였다고 합니다. 지금 이곳을 이쪽으로 옮기고 지금 이곳에다가 도서관을 만들었다. 사실은 아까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2010, 이건 2010 서울특별시 도시주거환경 정비기본계획이거든요. 이 용산과 인접한, 그러니까 동마포 쪽에 재개발, 주황색 기갈이 주택 재개발 예정구역입니다. 많이 힘을 밀어줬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하지만 여기 이 서마포는 어떤가요? 서마포 쪽은 정비구역이 지정돼 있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곳은 이제 동마포, 그러니까 용산과 인접한 곳은 이미 아현 재정비 촉진지구라든지 공덕 이쪽을 보면 다 아파트로 개발이 되었죠. 하지만 서쪽을 보면 나홀로 아파트 인근, 지난전에 망원동 일대 소규모 이제 나홀로 아파트가 있었지 다 저층 주거지로 개발이 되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제 개발의 압력을 동쪽에서 서쪽으로 구제해 주려고 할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도시, 이 철도망 이런 것도 잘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원종 홍대 있고요. 이 광역철도 구축을 통해 가지고 교통망을 이제 증진 도모하려고 한다. 그래서 이 성산동, 오늘 다루고 관련된 것은 성산동 일대 신규 역세권, 전혀 지금 역세권이 아니었으나 앞으로는 이제 신규 역세권이 될 것이다. 이 인근으로 잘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도심과 이 외곽지역, 여기 사실을 보면 부천 다 지나거든요. 강서, 가양 이거 다시 지납니다. 마곡 이런 데 다 인근에 위치해 있거든요. 얘는 일자리로 간다. 그래서 이 도심 홍대 입구 가가지고 한양도성 그리고 뭐 영등포 이쪽으로 가기 쉽겠죠. 접근성이 좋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국토부에서도 보도자료 나왔었는데 이제 국토부 장관이 대장 홍대 연내 조기 착공하겠다 이렇게 뭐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대장신도시, 여기가 이제 원종 홍대선 이쪽부터 차량이 지나가지고 여기 마곡지구 여기 있죠. 마곡지구 이 한강 가양대교를 건너가지고 여기 성산역이 될 것이다. 그리고 여기 홍대 입구역이죠. 그래서 이 라인 잘 봐야 된다. 사실 오늘은 제가 이곳에 다루지만 이런 신규 역세권 될 것들은 다 잘 봐야 돼요. 강서구청역도 사실은 원래 역세권이 아니었는데 역세권이 될 것이다. 이 신월역도 잘 봐야 되죠. 그래서 사실은 이것들 개발 압력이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강서구청역 인근으로도 지금 뭐 모아타운 대상지 많이 지정됐죠. 그리고 이 신월동 여기도 보시면 이 인근으로 공공재개발이라든지 신통기회 이런 것들 다 지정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라인 잘 봐야 된다. 여기도 지금 가주정이 성지네요. 또 여기는 원종역 일대는 이 상업지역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진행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 잘 보자. 신규 역세권 될 것, 이 성산역. 그래서 이 라인 잘 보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략적으로 이거 정확한 건 아닌데 이 홍제천과 신규 역세권 맞아떨어지죠. 그러니까 이 주변으로 개발 압력이 없는지, 개발할 것은 없는지 이걸 잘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지금 역세권 재개발 움직임 있는 이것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추후에 저는 이제 모아타운 정도는 움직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간에 개발 압력을 결국은 계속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리고 좀 특이한 게 또 이제 또 다리 특이한 게 사실은 지금 광역 중심지 있잖아요. 이 광역 중심지에는 상업지역이 많죠. 합정역 그리고 이 홍대 입구역이랑 합정역 이 사이에도 상업지역이 많습니다. 파란색. 하지만 이 가운데는 상업지역이 전혀 없습니다. 갑자기 눈이 띄는 게 보이죠? 이 바로 이곳입니다. 마포구청역 바로 앞에. 이 보면 유통상업지역으로 나와 있거든요. 사실 이곳이 과거에 자동차 정비단지였습니다. 그래서 한번 볼게요. 여기 유통상업지역 딱 이곳만 상업지역으로 돼 있어요. 이 주변에는 지금 성산 재건축 사업단지랑 여기는 임대주택입니다. 임대주택, 영구 임대주택이고, 하여튼 여기도 이제 재건축 잘 봐야 되죠. 그리고 여기도 이제 모아타운 대상지 유통상업지역답게 지금 완전 오피스텔, 고층 오피스텔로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지만 이것이 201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자동차 공업사였습니다. 이것이랑 느낌 비슷하지 않나요? 제가 동대문구 편에서 다루긴 했었는데 이 장안동 일대, 이 장안동 일대도 이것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laughs> 이것들, 여기도 자동차 이런 식으로 공간이 많은데 지금 조금씩 개발이 되고 있죠. 이것도 보세요. 이것도 가끔 하더라도 이런 식이었다. 이런 시설들이 이런 식으로 바뀌었다. 이런 것도 다 고층으로 개발될 것이에요. 결국은 장안평역 일대 있잖아요. 왜냐면 여기도 상업지역이다. 이 상업지역은 다 건든다. 그렇습니다. 이것도 한편 같이 제가, 그리고 여기는 준주거지역이죠. 그래서 이건 제가 한번 다 다뤘었거든요. 동대문구. 여기도 진짜 장난 아니죠. 상업지역. 여기도 역세권 이제 청년주택, 역세권 청년주택 생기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만 딱 상업지역으로 됐죠. 이거는 제가 동대문구 편에서 자세하게 다뤘으니까 이제 앞으로 이 장안동 일대도 잘 봐야 된다 이렇게 언급하고 갈게요. 생각나서. 그래서 결국은 이 장안동, 그 장안평역 인근으로도 결국 이처럼 개발이 될 거다. 이걸 보면 알 수 있죠. 대부분 다 이렇게 저층 주거지가 밀집해 있으나 여기만 유통상업지역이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주거지 보면 그렇게 일단 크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아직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되지 않았지만 현재 움직임이 있는 곳들 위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냥 역세권 재개발 움직임이 세 곳 있다고 말씀드렸죠. 1번 성산 중동 역세권 재개발, 여기가 참고로 연트럴파크입니다. 연트럴파크. 여기가 2번, 이제 여기가 그 성산 연남 역세권 재개발 움직임, 그리고 여기가 3번입니다. 3번 마포구청역 역세권 재개발 움직임 있는 것입니다. 이곳들 먼저 살펴보고 나중에 이제 모아타운 움직임 있는 곳들, 이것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입니다. 이 가좌역세권 재개발 성산 연남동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